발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맞춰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합니다. 약 삼만 평 규모의 승일네트웍스 생산 공장의 땀과 노력으로 우리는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. 우리는 철강사와의 직거래를 통해 안정적이고 경쟁력 있는 원자재 수급으로 파이프와 코일 유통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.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품목의 브랜드를 계속해서 런칭하고 있습니다. 소비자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우리 각각의 브랜드는 당당하게 온라인 시장에 진입하여 점유율을 확대하고 그 안에서의 경쟁력 확보를 목표하고 있습니다. 건설자재 제조 유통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.